얜 뭐야? 사육장을 봤는데 이렇게 큰 왕똥이 있는 거예요.
Wow.
그래서 아, 어디 갔지? 하고 봤는데 여기 있었어. 저는 사실 뱀 못 만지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건 한번 만져보고 싶잖아요? 으아! 왜 너무 웃기잖아. 저기에서 있어.
자, 잠깐만. 마침 딱
응?
비키고. 일단은 이건 상관없는데. 자, 됐고. 그 다음에 아까 그 숲이 성 그거 좀 가져올게.
네.
됐다. 됐고. 이제 어디 갔어? 어?
응?
자, 그 큰 집게 하나 있다.
뒤에
잠깐만, 지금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.
일어나 있을까?
그게 날 수도 있어.
어.
그치만
그렇다면 일어나 있.
됐다.
우와, 속전속결이다.
껌이고요. 다음에 예,
어, 얜 좀 위험한데? 어. 우와, 완전 다리 꽉 잡았네?
힘세. 그게 힘세. 그치만 그래 봤자지.
작아, 작아.
작은 거야? 아, 하긴 쟤보다는 작긴 하지.
잠깐만. 얘하고, 야, 아, 얘가 완품이구나.
완품은 뭐야?
아, 그 완품이라기보단 그 더듬이 같은 게 상태가 다 좋아.
아,
아, 좋아. 그럼 이제 우리 집엔 불기간이 좀 많아졌어.
이제 좀 만족하니?
다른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완전 혼자 커. 봐봐. 얘 어제 죽을 뻔했어.
왜?
근데 진짜 크지 않아?
어. 아니, 근데 불기간 보다가 얘 보면은 크다고, 이거 뭔데?
화이트래.
별로 크다고 안 느껴지는데? 불기간보다 작잖아.
근데 얘 키운 지 1년밖에 안 됐어.
아, 진짜?
얘 처음 데려왔을 때 얼마였는지 알아? 이거보다 작았어.
어딨지? 아, 진짜?
근데 지금 저만해진 거야.
아, 여보가 왜 크다고 하는지 알겠다.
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? 쟤 또 난리 났지?
음,
쟤 원래 저
활발하네.
왜 뭐, 얘 밥을
대회에서 가져왔던.
우, 빠르다.
밥 하나 줘야 돼. 나오려고 하면 문 닫아.
응, 그냥 문 닫을게, 먼저. 무서워. 얜 뭐야?
플레임렉.
음. 얘는 화이트렉인가?
아니야, 아니야. 걔 엠버.
뭐야, 이름이 예쁘네.
갈라파고엔시스 아니면 로부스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. 아, 뭐 둘 중에 뭔지 몰라도 돼. 불기간, 불기간, 불기간.
이렇게 살짝 위로 봐도 되나?
응.
얘는 진짜 크다.
작어.
작은 거야?
제가 커져.
아, 쟤는 진짜 크지.